2025년 3월 13일 대통령 변호인단 입장문. 줄탄핵을 통한 국정마비, 입법권 남용에 의한 헌정질서 파괴가 확인되었다. 줄탄핵을 통한 국정마비, 입법권 남용에 의한 헌정질서 파괴가 확인되었으므로 대통령에 대한 탄핵은 즉시 기각되어야 한다. 오늘 헌법재판소는 감사원장과 서울중앙지검장을 포함한 검사 3인에 대한 탄핵소추에 대해서 헌법재판관 전원의 일치된 의견으로 기각 결정을 내렸다. 국회가 제기한 각종 의혹들에 대해 어떠한 근거도 찾지 못했고 어떠한 법률 위반도 확인할 수 없다는 것이 헌법재판소의 결정이었다. 결국 거대 야당이 주도한 탄핵소추는 국회 입법권 남용을 넘어 입법 독재로 국정마비를 초래하고 대통령을 끌어내리기 위한 묻지마 탄핵소추였다는 것이 명백히 확인된 것이다. 사드 배치를 고의로 지연하고 관련 정보를 중국에 넘기는 간첩행위는 국가안보를 송두리째 무너뜨리며 한미동맹의 근간을 해치는 중대한 간첩행위이다. 이에 감사원장은 적법하게 감사한 후 정의용 국가안보실장 등 4명에 대한 수사 의뢰를 하였고 법원은 최근 이들에 대해 유죄 판결을 선고하기도 하였다. 그런데 국가안보를 위한 감사원의 적법한 감사와 절차에 따른 수사 의뢰에 대해 거대 야당은 감사원장 탄핵 소추로 응답했다. 반국가 세력을 위한 명백한 이적 탄핵이다. 이에 대통령은 반국가 세력을 위한 감사원장 탄핵 소추를 보며 비상계엄 선포를 결심하게 되었다. 우리 사회 제도권은 물론 거대 야당 깊숙이 침투한 반국가 세력의 실체에 경종을 울릴 필요가 있었던 것이다. 검사들에 대한 탄핵 소추 사유는 소추 사유도 특정되지 못했고 허위 사실이 기재되었다가 변론 준비기일에서 소추 사유를 철회하는 촌극까지 연출했다. 그저 마음에 들지 않는다는 것이 실질적인 탄핵 소추의 이유였다. 아무런 이유도 없는 사기 탄핵인 것이며 국회의 권능 행사가 국민을 위해서가 아니었다는 점을 여실히 보여준 참담한 광경이었다. 지금까지 거대 야당이 주도한 탄핵 소추 중 헌법재판소가 선고한 8건 모두 기각이었다. 지휘 권한도 없는데 이태원 참사의 책임을 져야 한다며 행정안전부 장관을 탄핵, 출근한 지 2일밖에 되지 않았는데 방통위원장을 탄핵, 이재명 대표를 수사했다며 검사들을 방탄 탄핵하였다. 그렇게 줄탄핵을 남발하고서는 자신들과 가까운 변호사들에게 사건을 몰아주고 법률 비용 역시 국민 혈세로 지급했다. 반면 국정은 마비되고 직무가 정지된 공직자들은 막대한 법률 비용을 개인적으로 지출해야 했다. 거대 야당은 탄핵 소추권과 예산안 심의권, 법률안 의결권은 국회의 권한이라고 하며 국회의 권한 행사에 무슨 문제가 있느냐는 뻔뻔한 항변을 하였다. 그러나 29번의 탄핵소추 남발, 헌정사상 유례 없는 일방적인 예산안 삭감, 이재명 대표 방탄과 국민 갈라치기 입법은 권한의 한계를 넘어선 입법 폭주와 의회 독재일 뿐이다.
권한의 행사에는 한계가 있으며 본질적으로 지켜야 할 기준이 있다. 거대 야당은 이러한 한계와 기준을 무시하였고 이를 통해 국정을 마비시키고 대통령을 끌어내리는 것에만 골몰하였다. 헌법재판소는 오늘 지극히 당연한 결정을 선고하였으며 전원 일치된 의견으로 거대 야당의 폭주에 국민을 대신해 엄중히 경고하였다. 대통령 변호인단 또한 헌법재판소의 당연한 결정을 환영한다. 이제 거대 야당이 국민 앞에 사죄하고 줄탄핵 기각에 대한 책임을 져야 한다. 탄핵 공작과 내란 몰이로 국정을 마비시킨 죄, 대통령을 끌어내리기 위해 공권력을 앞세워 온갖 불법행위를 자행한 죄, 무엇보다 여전히 잘못을 인정하지 않고 국민을 선동하고 있는 죄가 바로 그것이다. 대통령이 비상계엄 선포를 통해 알리고자 한 것이 무엇인지 국민이 알게 되었으며 대통령에 대한 국민의 재신임이 확인되고 있다. 대통령에 대한 탄핵 심판 과정에서 탄핵 공작과 내란 몰이를 위한 증거의 조작과 증인의 회유도 드러났다. 헌법재판소는 이제 국민의 요구에 응답해야 한다. 헌법재판소는 헌법재판관 전원의 일치된 의견으로 대통령에 대한 탄핵 소추를 기각하여야 할 것이다.